내려올게요. 진달래꽃 현대시고요. 한번 나와 있는 용어들 살펴볼게요. 자유시라고 하면은 행과 연의 배열이 자유로운 거지. 행과 연의 배열이 자유롭다. 서정시는 정서를 풀어내다. 정서, 느낌을 표현합니다. 그러면 서정시라고 이야기를 해요. 현대시가 나왔는데 전통적이다 라고 하면 둘 중에 하나야. 소재가 전통적, 옛날스러운 소재를 쓰거나 아니면 말에서 느껴지는 리듬감, 운율이 전통적이다 라는 이야기고, 운율이 전통적이다는 이야기는 삼음보라고 보시면 돼요. 삼음보가 뭔데요? 라고 물어보시면 읽다 보면 세 덩어리로 끊어 있는 게 조금 자연스러울 때가 있거든. 세 덩어리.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우리다. 이런 식으로 세 덩어리로 끊어 읽을 수 있으면 삼음보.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 발병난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면 삼음보. 애상적이다라는 말은 애, 슬퍼요, 상, 상처받을 만큼 애상적이다. 그냥 많이 슬퍼. 민요적이다라는 말은 여기네. 삼음보입니다. 이야기고요. 향토적이면 시골스러워요. 이거지. 남친 있었다가 헤어져 본 적 있어요? 아, 엄청 슬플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 사랑하다가 헤어지면 슬프지. 그것을 이별의 정한, 이별에서의 느껴지는 슬픈 감정과 한스러움. 요렇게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승화는 그것을 조금 더 나은 것으로 바꿉니다. 이런 뜻이고요. 이별의 상황을 가정합니다. if, 만약 뭐뭐라면 그런 게 있대요. 수미상관 혹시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 그래요. 수미상관이란 거는 뭐냐? 시의 처음과 끝이 같거나 비슷하면은 수미상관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전통적인 정서, 요 정도는 이제 계속 앞으로 나올 말이니까 외워놔도 됩니다. 전통적인 정서, 이별의 정한, 얘를 전통적인 정서라고 할 거고요. 민요조의 삼음보에 담았습니다. 여성적이고 간절한 어조를 띱니다. 시에서 여성적인 게 도대체 뭔데요? 인내하는 거.
순종하는 것, 그런 것들을 시에서는 여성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뭐 성차별적인 뭐 그런 게 있는 거는 아니야. 그냥 분류상 그렇게 하는 거지. 시작해 볼게요. 헤어져서 슬픈데 슬픔에만 빠져 있는 게 아니라 나의 마음을 조금 다르게 먹어볼 거예요. 그런 얘기로 하시면 됩니다. 시작할게요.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 드리우리다. 글자 수가 어때? 사, 삼, 오. 삼, 사, 오. 글자 수가 이렇게 반복이 되면서 세 덩어리로 끊어있지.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할 거냐? 묶어서 사, 삼 묶어서 칠, 다섯 글자, 오, 칠오조라는 말을 쓸 거예요. 글자 수가 일곱 개, 다섯 개 반복이 되는군. 그리고 세 덩어리로 좀 끊어 있는 게 자연스럽지. 삼음보 율격을 지니고 있다. 칠오조 밑에다가 써놓을까? 글자 수. 삼음보 끊어읽기의 단위. 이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님이 갔어 안 갔어? 아직은 안 갔지. 바로 여기가 가정이 들어가 있네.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우리다. 정말 쉽게 쿨하게 그렇게 보내주기, 보내주려고 할까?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 속마음과 반대로 이야기를 하고 있죠. 반어법이 쓰여져 있네. 반어법. 반대로 이야기한 거. 그대가 나를 보고 어, 글쎄 완전 잘생겼어. 완전 반어법이지. 이렇게. 난 잘생기지 않았으니까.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우리다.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따다 가실 길에 뿌리우리다. 영변의 약산이면 실제 지명이에요. 시, 완전 시골이야. 바로 이러한 부분에서 향토성이 느껴지는구나. 진달래꽃을 아름따다 가실 길에 뿌리우리다. 진달래꽃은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 떠나는 당신에 대한 나의 정성, 예쁜 것. 꽃을 뿌리면서 뭐 할 거예요? 축복합니다. 축복. 이러한 의미가 있네요. 가실 길에 뿌리우리다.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들여밟고 가시옵소서. 어? 그 꽃은 당신에 대한 나의 사랑, 정성, 축복, 그리고 나 자신인데 옆에다가 써놓을까요? 분신인데 나를 밟고 가라고 당신의 앞날을 위해 이 한 몸 희생하겠습니다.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우리다. 거짓말하지 마. 정말 펑펑 울 거면서 반어법이 쓰여져 있습니다. 일 연, 이 연, 삼 연, 사 연 쓰여져 있는데 일 연과 사 연이 엄청 비슷하게 생겼죠. 그러면 묶어서 우리 옆에다가 뭐라고 쓸 거야? 수, 미, 상, 관 이렇게 하실 거예요. 그리고 눈에 띄는 부분이 여기 있는데 우리다, 우리다, 우리다 이러한 애들이 반복하고 있죠. 시에서 반복하면은 뭐가 생긴다? 읽기 편하다. 읽기 편하다. 운율감이 형성되어 있다. 운율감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겠네요. 괜찮을까? 네. 밑에 나와 있는 거는 오, 설명이 엄청 너무 지나치게 자세하게 되어 있긴 하지만 요것도 한 페이지 읽고 뒤로 넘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르는 단어 있으면 또 지금 저한테 얘기해 주세요. 일 번. 자신이 처한 현실에 대한 대응 방식. 나 앞으로 어떻게 할 거예요? 라는 것. 울지 않을 거예요. 곱게 보내드릴 거예요. 이 얘기 있죠? 어조, 말투와 태도를 고려할 때 화자는 여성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 화자는 슬픔을 참고 견디는 인종의 자세를 보여줍니다. 좋아. 님에 대한 자신의 마음을 자연물에 의탁하여 자연물에 기대어 자연물을 사용하여 표현하고 있습니다. 진달래꽃으로 표현해 줬죠. 답은 오 번. 과장이 없어요. 풍자 비판도 없지. 풍자는 뭐예요? 쳇, 저 자식, 멍청이, 저 녀석, 나쁜 놈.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걸 풍자라고 하는 거지. 삼 년은 처음 발표할 때 요랬었대요. 가시는 길 발걸음마다 뿌려놓은 그 꽃을 고이나 지려밟고 가시옵소서. 시니까 소리내서 읽어봐야 돼. 가시는 길 발걸음마다 뿌려놓은 그 꽃을 고이나 지려밟고 가시옵소서. 전체적으로 삼음보인데 여기 삼음보 맞지? 근데 여기 삼음보가 안 돼. 그래서 가시는 얘를 어떻게 고쳤더라?
가시는 걸음걸음 노인 그 꽃을 사뿐히 들여밟고 가시옵소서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사음보 네 덩어리로 끊어 읽는 거를 삼음보로 바꿔놨네. 운율이 엄청 더 자연스러워지겠지. 이번에 답 몇 번 할 거예요? 오 번. 시어도 바뀌고 글자 수도 조절해 운율상 배려를 했구나. 한 번만 더 쓸까? 사음보로 되어 있는 걸 삼음보로 바꿔놓았습니다. 다음 밑에는요, 가실이라고 하는 고려시대에 쓰여진 노래예요. 그래서 얘는 해석만 천천히 할게요. 가실이 가실이 있고 가시렵니까 가시렵니까. 두 번. 버리고 가실이 있고 앞에 말이 빠져 있죠. 나를 버리고 가시렵니까? 오빠 나 버리고 가는 거야? 날로는 어찌 살라 하고 나는 어찌 살라 하고 버리고 가실이 있고 나를 버리고 가시는 겁니까? 잡사와 두월이 만하는 당신을, 앞에 말이 빠졌네. 당신을 잡아두고 싶지만 선하면 아니올세라. 선하면 서운하면 말이 빠졌지. 다시 안 올까 두렵습니다. 서로님 두 가지로 해석할 거예요. 서럽게 님을 혹은 서러운 님을 보내옵나니, 이렇게 보내드리니 가시는 듯 도셔 오셔서 가자마자 다시 돌아오세요. 숨겨진 뜻은 그때까지 기다리고 있을게요. 이거지. 가만히 살펴봤더니 어때요?
가시리 가시리 있고 버리고 가시리 있고 날러는 어찌 살라하고 바리고 가시리 있고. 전체적으로 삼음보로 끊겨있네. 삼음보면은 뭐라 그랬지? 민요 쪽. 일 번 진달래꽃도 민요적이고 방금 읽은 가시리도 민요적이죠? 괜찮아. 둘 다 기다리고 있죠? 여성적이야. 괜찮아. 둘 다 인종, 참고 님의 뜻을 따르고 있죠? 재회의 희망, 진달래꽃의 여성은 다시 만날 생각이 있어? 진달래꽃 여성, 안녕. 별로 없어. 근데 여긴 어떻게? 가자마자 다시 오세요. 재회의 희망이 있지. 진달래꽃은 없는데 가시리에만 있죠. 사 번 틀리지. 어쨌든 둘 다 상황은 이별의 상황이니까 이별의 정한 괜찮지. 그래서 틀린 건 사 번. 밑에 사 번 볼게요. 아리랑은 다 아시잖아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누가? 님이 나를 버리고 아리랑 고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공통점 써볼까요? 내용상 둘 다 어때? 이별의 상황이지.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삼음보네. 차이점으로 넘어갈까요? 진달래꽃은 곱게 보내주지. 진달래꽃은 님을 곱게 보내주죠. 인종하고 있고요. 반면에 아리랑은 너 씨, 가다가 병이나 걸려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아리랑은 님에 대한 너 나 버리고 잘 살 것 같아? 어? 원망하고 있다. 이 정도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됐을까? 곱게 보내주면 안 돼. 어, 니까 죽게 감히? 이러면서 어? 차이기 전에 먼저 차버려. 다음 <laughs> 기역, 진달래꽃이죠. 진달래꽃은 무엇을 의미했었더라? 님에 대한 화자의 사랑, 님에 대한 화자의 정성. 좋게 가세요. 꽃을 뿌려드리면서 축복. 그거 나라고 생각해줘. 말하는 화자의 분신. 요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네요.
데스크. 니은은 뭐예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우리다 라고 하면서 나 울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죠. 감정을 고도로 절제하여 표현하고 있다. 아우, 좋아. 상황과 모순되는 역설적 표현. 역설적 표현이 아니라 뭐라고? 반어적 표현이지. 그러면 또 질문 나오죠. 쌤, 역설이 뭔데요? 라고 물어보면 문장에 모순이 있어. 말에 앞뒤가 맞지 않아. 앞뒤가 맞지 않아. 예를 들면 훨씬 더 쉬울 거예요. 이것은 소리 없는 아우성. 말이 안 되지. 작은 거인. 말이 안 되지. 고와서 서러워라. 예쁜데 서럽대. 말이 안 되지. 외로운 황홀한. 이것도 말이 안 되지. 외로운데 무슨 기분이 황홀해. 이런 것들. 그래서 얘네들이 역설. 반어는 반대말이야. 그래서 말은 돼. 역설은 말도 안 돼. 유교적 전통의 미덕을 지닌 여인상. 이게 뭔데? 시키는 대로 해라. 인종. 이별의 정한을 사랑으로 승화시키려는 의지. 괜찮아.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우리다. 죽어도 눈물 안 흘릴 거예요. 문장 순서가 바뀌어 있지. 그것을 도치라고 합니다. 아, 도치. 순서를 바꿈. 말소리의 느낌을 살리면서 의미를 강조합니다. 맞는 얘기. 틀린 건 이 번. 데스크예요. 앞으로 돌아와서 이해와 감상 한 번만 더 읽어주세요.